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지금 이곳은 허팝의 친구 가게인데요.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여기 있는 무지개 색깔의 개구리알을 구워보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엄청 큰 후라이팬과 엄청 강력한 불이 있는데요. 여기에 이 개구리알을 놓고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개구리알이 열을 받음과 동시에 통통통 튀면서 춤을 춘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오늘 실험이 이루어질 장소인데요. 전원을 누르고, 오, 자, 밸브를 열면, 오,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렇게 강력한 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후라이팬을 불에 달궈서 여기 있는 개구리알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먼저 개구리알 3개만 넣어볼게요. 자, 넣었는데, 오! 지금 개구리알이 후라이팬 위에서 통통통 튀면서 막 움직이고 있어요. 얘네끼리 지금 후라이팬 안에서 팽이 싸움 하듯이 막 튀면서 막 치고받고 싸우고 있어요. 오, 진짜 얘네가 열을 받으니까 막 통통통 튀면서 막 움직이면서 막 댄스 파티가 지금 벌어진 현장입니다. 오, 허팝은 개구리알이 바로 후라이팬에서 열을 받은과 동시에 터질 줄 알았는데 터지지 않고 통통통 튀면서 춤을 춰요. 오, 그럼 이번에는 요 정도 넣어볼게요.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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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지금 얘네가 지금 막 가만히 있지 못하고 막 움직이고 있어요. 오, 거기다가 개구리알 색깔이 알록달록하니까 엄청 이뻐요. 오, 진짜 개구리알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요. 와, 불을 껐는데요. 후라이팬이 달궈져 있다 보니까 개구리알이 멈출 줄 모르고 계속 소리를 내면서 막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게 개구리알이 후라이팬 밖으로 나가진 않고 후라이팬 안에서만 통통통 튀기면서 놀고 있어요. 오, 신기하네. 또 멈추지 않지? 불 껐는데도 계속 튀기고 있어요. 언제 끝나려나? 후라이팬의 열이 없어질 때까지 개구리알을 계속해서 춤을 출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끝내면 허팝이 아니죠. 아직 허팝에게는 개구리알이 이렇게나 많이 남아있는데요. 이 개구리알을 후라이팬에 한 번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후라이팬에 불을 켜고 파이어! 이야!
자, 먼저 후라이팬을 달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개구리알 댄스 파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왜 안 튀지? 너무 많아서 안 튀나? 아직 후라이팬의 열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좀 더 기다려볼게요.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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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 저. 지금부터 개구리 알에 영혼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다, 간다. 개구리야. 자, 살아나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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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나, 살아나, 예. 후라이팬에 개구리알 너무 많이 넣으니까 개구리알이 다 죽어버렸습니다. 적당한 양의 개구리알을 후라이팬에 넣으면 개구리알이 살아 움직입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넣으면 다 죽어버립니다. 여러분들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안녕. 빠바바바 빠바바.